할렐루야. 우리 개혁교회와 개혁신앙은 10월의 종교개혁을 떠나서 논할 수가 없습니다. 한국의 제2의 종교개혁을 꿈꾸면서 12.7 광화문 연합 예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는 고신총회 증경총회장이자 한국장로교 총연합회 대표회장 천환 목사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대한민국과 교회는 큰 위기에 봉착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포괄적인 차별금지법과 동성결혼을 합법화하는 법입니다. 이 두 법을 저지하고 또 마땅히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내자고 하는 그런 믿음으로 손현보 목사님을 중심한 각 교단의 총회적인 지지와 입장 표명과 모든 교계의 연합단체들은 이 일에 하나 되어서 함께 모이기를 힘쓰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순절에 성령 강림 운동의 모임이 모임을 통하여 이루어졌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6.25 때에 부산 초량교회에서 함께 모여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구국의 역사의 결과를 이루어 주었습니다. 평양 대부흥의 운동 또한 함께 모여 회개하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셨습니다. 사랑하는 한국교회의 지도자 여러분, 그리고 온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때에 잠잠히 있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모일 수 있을 때 우리는 모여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기도할 수 있을 때 함께 모여 기도해야 됩니다. 200만 광화문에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지난날의 잘못된 죄를 회개하는 일과, 그리고 사회가 이렇게 부패하며 나아갈 때에 아니오라고 외치면서 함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기도에 우리 모두가 다 앞장서야 되겠습니다. 저 부산에서, 경북에서, 경남에서, 세종에서, 강원에서 전국적으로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연합으로 예배하는 이 선한 일에 여러분 동참해 주실 것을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때를 위함이 아니냐, 우리 함께 모여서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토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에 반드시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그리고 우리의 장차의 대한민국과 한국 교회는 다시 희망을 갖고 성경으로 돌아가는 말씀 운동이 새롭게 펼쳐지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부흥을 이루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모두가 다 이 일에 앞장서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미스바의 새로운 모임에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초대하오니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